인성 파탄자. 악플 달아주마.
당신 댓글 캡처했습니다. 고소하겠습니다.
아니, 사실을 적어도 고소를 해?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로윈입니다.
아, 제가 온라인 커뮤니티에 댓글을 하나 썼는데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했어요. 사실만 적은 건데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습니다.
네, 그렇군요. 명예훼손죄는 비방할 목적이 있었는지 아니면 단순히 의견 표현인지가 쟁점입니다. 그리고 공익적인 목적이 있었느냐도 중요한 쟁점이 될 수 있고요.
저는 단지 그 사람 인성이 별로다 정도만 썼어요. 거짓도 아니고요.
네, 그렇다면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아니라 단순한 의견 표현 내지 감정 표현에 해당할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아, 상대방이 먼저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길래 거기에 대해 의견만 말한 것뿐이에요.
그 부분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표현이 비방의 목적이 아닌 경험 공유나 비판이라면 불송치, 불기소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대댓글 게시글 전체 맥락을 캡처해 두시고요. 수사기관에는 단순한 의견 표현이었다는 점을 명확히 진술하셔야 합니다.
네, 진짜 억울하지만 말씀 듣고 나니 좀 안심이 되네요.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경찰 조사 대응과 의견서까지 도와드릴게요. 이번 사건은 단순한 의견 표현의 사례로 법적으로 충분히 방어할 수 있습니다.